우리 김병관 후보는 10년 임대의 분양 전환을 5년 임대와 똑같은 방식으로 해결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신우의 하우쓱입니다. 오늘은 제가 10년 만기 공공임대아파트 분양 전환 가격을 둘러싼 LH와 입주민들의 갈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입주 전인 10년 전보다 현재 아파트 시세가 2배 이상 뛴 지역에서 특히 주민들의 목소리가 큰데요. 서울 강남과 성남 판교 그리고 수원 광교 일대가 해당됩니다. 이곳 공공임대아파트 입주민들은 우선 분양 입주권을 갖고도 대출 자격이 안 된다거나 그리고 집값 상승 대비 모아둔 자금이 턱없이 모자라서 분양을 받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먼저 전국 LH 중소형 공공임대아파트 연합회 김동영 회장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조기 분전이던 만기 분전이던 어쨌든 그 가격이, 분양전환 가격이 지나치게 높아서 우리 임차인들의 우선 분양전환권을 사실상 박탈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 법정 상한선이 감정평가입니다. 그러니까 법에는 감정평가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만 되어 있는데, 과연 법정 상한선까지 공기업이 그 금액으로 분양전환가를 책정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가령 이제 5년 임대 같은 경우는 건설원가와 감정가액의 산술 평균, 그래서 시세를 균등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 분양가 상한제는 건설원가에다가 기업 이윤을 더하는 개념입니다. 저희 판교 같은 경우나 광교나 서울같이 시세가 폭등한 데에서는 기업 이윤을 100%까지 가져가도 괜찮다라, 그 돈으로 지방의 공공사업을 해라 라고 얘기할 정도입니다.
네.
그 기업 이윤 100%만으로도 충분히 그 LH공사는 지방의 공공사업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가령 판교 중소형 1884세대에서 기업이윤 100%만 하더라도 2, 3천억을 남겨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꼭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에 관해서는 민간 택지에서는 현금 부자들한테도 분양가 상한제를 해서 부동산 가격을 낮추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공공택지에 서민들한테 시세 감정가액으로 분양전환을 하겠다는 것은 국가공영개발이라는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LH공사가 할 수 있는 형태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럴 거면 차라리 LH공사가 존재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10년 공공임대아파트 분양가를 5년 임대아파트와 동일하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아직까지 지켜지지 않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분양가를 5년 임대아파트와 동일하게 해주겠다. 무슨 말일까요? 10년 공공임대주택은 먼저 2003년에 도입돼 가지고 LH와 민간 건설사가 정부의 주택도시기금으로 공공택지에 건설한 임대주택입니다. 입주자들은 보증금과 시세의 65% 수준의 임대료를 내고 10년간 거주한 후에 우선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LH는 감정평가액으로 분양을 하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애시당초 입주를 할 때, 분양을 할 때, 임대아파트를 분양을 할 때 감정평가액으로 나중 10년 후에 분양을 하겠다라고 명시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러나 입주민들은 그 당시 가격이 이렇게 많이 뛸 줄은 몰랐다. 시세 대비 감정평가액으로 분양가를 정하면 가격이 입주 시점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서민인 우리가 들어갈 돈이 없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입주민들이 제시한 것은 5년 임대 방식과 똑같이 해달라거나 분양가 상한제를 도입하자라는 것인데요. 5년 임대 방식은 뭐냐면 이를테면은 현재 시세 11억 원대인 판교 봇들마을 3단지 84제곱미터의 LH 분양 전환가는 감정평가액인 8억 3,100만 원 수준입니다. 그러나 주민들 측은 5년 임대 방식으로 적용을 해서 5억 4,100만 원 수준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5년 임대 방식은 이제 건설 원가에다가 감정가액을 더해서 여기에 나누기 2를 한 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시세의 한 50% 수준으로 이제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LH는 이 같은 분양가 평가 방식은 도저히 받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자, 이견이 좁혀지지 않자 주민들은 소송을 걸고 자신들이 요구한 분양 전환 평가 방식을 관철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판교 봇들마을과 산운마을 아파트는 오는 12월 임대기간이 만료되는데 소송을 통해서 집행정지를 하거나 가처분 인용을 받아서 우선 분양권은 전환권은 유지한 채 본안 소송 판결 기간 동안 계속 싸움을 한다는 그런 아무쪼록 그 LH와 주민들 간의 어떤 협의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